바다와 자연이 어우러진 굴업도 현장에서 관리동과 펜션동 목조주택 시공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장에는 시원한 바람과 함께 목재 향이 가득하고 숙련된 빌더들의 손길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나, 골조 시공 마무리. 굴업도 현장은 관리동과 복층 구조의 펜션동 총 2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목골조 시공입니다. 구조재 SPF를 이용해 튼튼한 뼈대를 세우고 내진 및 구조 안전성을 고려해 각 부재를 정밀하게 시공을 합니다. 벽체와 지붕 트러스가 세워진 후 OSB 합판으로 외벽과 지붕면을 단단히 보강했습니다. 둘, 타이벡 시공 방수와 통기성 확보. 골조가 완성되면 외부에 방수 투습지를 시공합니다. 타이벡은 빗물과 외부 습기는 차단하면서도 내부 수증기는 배출해 결로를 방지하는 중요한 자재입니다. 바닷바람이 강한 섬 지역 특성상 방수 성능과 내구성 확보는 필수입니다. 관리동과 펜션동 모두 꼼꼼하게 감싸주어 앞으로 진행될 외벽 마감의 기초를 완벽히 다졌습니다. 셋, 지붕 방수 시트와 마감 준비. 지붕에는 방수 시트를 먼저 설치해 비가 새는 걱정을 완전히 덜었죠. 이후 처마 후레싱을 시공하여 빗물 흐름을 제어하고 마감재인 이중 그림자 싱글을 준비하였습니다. 이중 그림자 싱글은 가성비가 뛰어나면서도 색감과 입체감이 좋아 섬 주택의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넷, 내부 전기 설비 배관. 외부 작업과 동시에 내부에서는 전기 설비 배관 작업이 진행됩니다. 천장과 벽 속에 전선관과 배관을 정리하며 각 공간의 조명 스위치 콘센트 위치를 정확히 계획에 맞춰 배치합니다. 관리동 오픈 거실과 펜션동 복층 공간 모두 배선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추후 마감 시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섯, 단열재 시공에너지 절감의 핵심. 외벽 마감 전 단열재 작업이 시작됩니다. 고성능 단열재를 벽면 전체에 빈틈없이 부착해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섬 지역의 기온 변화와 습도를 고려해 단열 시공 품질을 더욱 꼼꼼히 관리했습니다. 여섯, 외벽 마감 롱브릭 타일 시공. 이번 현장의 포인트 중 하나는 롱브릭 타일 외벽 마감입니다. 길고 얇은 형태의 롱브릭은 세련된 입면 디자인을 완성하며 내구성도 뛰어나 바닷바람과 염분에도 강합니다. 한 장 한 장 정성스럽게 시공하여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살렸습니다. 미장방통이 완료되면 본격적인 마감 공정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7. 섬공사의 매력과 도전. 굴업도는 육지와 떨어진 섬이기에 자재 반입부터 인력 운송까지 매 공정마다 도전이 따릅니다. 하지만 위드제이하우스의 숙련된 시공팀은 날씨와 여건에 맞춰 효율적으로 작업 일정을 조율하며 공사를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관리동은 오픈 거실 구조로, 펜션동은 복층 구조로 설계되어 각각의 매력을 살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외벽과 지붕 마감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내부 인테리어와 마감 공정이 남아 있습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전기팀, 골조팀, 지붕팀, 단열 타일팀이 각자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하며 완성도 높은 목조주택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1대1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